창조론 다섯 번째 주제, 에덴과 선악과. 에덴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기쁨이라는 말이죠. 기쁨. 그래서 에덴 동산하면 기쁨의 동산이라는 뜻입니다. 에덴 동산. 실제 이 지구상에 역사 안에 존재했던 동산이죠. 어디였습니까? 창세기 2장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창세기 2장 8절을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을 창설하셨다고 합니다. 동방, 지구 동쪽, 해 뜨는 곳. 그러니까 에덴은 서양이 아니라 동양에 있었습니다. 지구 동쪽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덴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물이 풍부했습니다. 2장 10절을 보면 그런 말씀 나옵니다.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서 네 근원이 됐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은 물이 굉장히 풍부했습니다. 네 개의 강이 그 에덴 동산에서부터 발원을 했습니다. 어떤 강입니까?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 요 네 개의 강이 에덴 동산에서 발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손, 비혼, 아니 비손, 기혼, 그렇죠. 비손, 기혼은 아직 남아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 비손 기혼은 뭐 말라버렸나 봐요. 그 오랜 세월 지형이 이렇게 변하고 또 에덴 노아의 홍수 그 이후로 뭐 이 비손 기혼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힛데겔은요. 힛데겔은 티그리스 강입니다. 티그리스 강. 그 다음에 유브라데는 유프라테스 강. 그러니까 티그리스 강하고 유프라테스 강은 아직도 남아있잖아요. 어디에 있어요? 지금 지형으로 말하면 이라크. 그러니까 <clears throat> 비록 뭐 비손 기혼은 확인할 길이 없지만 에덴에서 발원했다는 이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은 아직도 흐르고 있기 때문에 미루어 짐작하건대 이라크가 역사적인 에덴 동산이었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개연성이 가장 크다는 거죠. 이라크가 낙원입니까? 뭐 중동 일대가 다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불모지잖아요. 사막이잖아요. 그러나 한때는 지구상에서 가장 물이 풍부하고 가장 수목이 많았던 그런 지상 낙원이었습니다. 석유가 어디서 가장 많이 나요? 중동 지금 그 사막지대, 불모지에서 가장 많이 나잖아요. 그건 무슨 뜻이에요? 석유가 왜 거기서 많이 날까요?
그 밑에 이제.
한때는 거기가 가장 물이 많고 가장 수목이, 동식물이 많았다는 얘기죠. 응? 그 얘기죠. 뭐 지금은 사막이지만, 지금은 뭐 가장 척박한 불모지지만, 그 땅에서, 그 지하에서 <clears throat> 가장 석유가 많이 난다는 얘기는 옛날 어느 한때는 그 지역 일대가 유기물이 가장 풍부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수천 년이 지나면서 그게 분해가 돼서 지금 석유가 된 거 아니에요. 이라크 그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그 유역이 고대 바빌로니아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상지잖아요. 그러니까 한때는 가장 인류 문명이 융성했던, 가장 화려하게 인류 문명을 꽃피웠던 지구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었다는 거죠. 지금은 너무너무 척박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주 불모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에덴을 폐쇄하시면서 더 이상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불칼로 불검으로 그 에덴을 폐쇄하시면서 그냥 망가진 거죠. 불모지가 된 거죠. 그러나 한때는 거기가 가장 아름다웠고 그야말로 우리가 지구상에서 만나볼 수 있는 천국의 모형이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우주 가운데서도 가장 쾌적하고 가장 이상적인 환경을 특별히 조성을 하신 후에 거기서 인간을 이제 살게 하셨는데, 지금은 인간이 살기에는 가장 벅차고 어려운 그런 불모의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계시록, 요한계시록 제일 마지막 장 22장 1절 2절을 보면 천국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생명수 강이 흐르고 그 다음에 그 생명수 강가로 그 생명나무가 아주 즐비하고 이제 달마다 그 생명나무 과일이 풍성하게 맺히고 이제 그런 그 천국에 대한 묘사가 나와요.
과거 에덴이 그랬던 거지. 왜냐하면 에덴에는 생명나무가 있었잖아요. 생명나무가 있었고 생명나무 열매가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네 개의 강이 발원하면서 물이 풍부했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풍성하고 가장 이상적인 그런 동산이었습니다. 천국 같은. 그런데 그 에덴 동산에는 이제 수목이 많았어요. 수목이 많았는데 그 중앙에는 어떤 나무가 있었어요? 생명, 선악과뿐만 아니라 생명나무도 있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어요. 창세기 2장 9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생명나무는 어떤 나무예요? 먹으면 영생하는 나무야. 영생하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대로 죽어요. 반드시 죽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과 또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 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많은 걸 시사하고 많은 해석의 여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생명나무만 있었더라면 인간은 <laughs> 선악과를 범할 이유가 없었죠. 범죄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저 생명나무만 따먹고 영생하면 됐죠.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나무만 두시지 않고 그 가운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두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자유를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앞에 놓인 그 동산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 실과 과일도 따먹을 수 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범할 수도 있어요. 그건 우리의 권리고 우리의 자유예요. 뭘 따먹어도 좋은데 인간은 자기의 선택과 결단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런데 결국 인간은 그 선악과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3장 22절 이하를 보면 범죄한 인간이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여 하나님이 인간을 그 에덴에서 추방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인간이 그 범접하지 못하도록 불칼을 두어. 그러니까 불칼이라는 말은 불, 그 화염검이라는 말은 그 타오르는 불, 그 불로 접근을 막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범죄한 인간들에 대한 배려고 은혜죠. 범죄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영생하면 그건 축복이지만 범죄한 상태에서는 마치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죽지는 않고 오래 사는 것과 같은 거지. 사는 게 그냥 저주지. 고통이고 아픔이고. 그러니까 범죄함으로써 인간은 생명나무 실과를 더 이상 먹지 못하게 됐습니다. 낙원에서 추방이 됨으로써. 그래서 계시록을 보면 계시록 2장 7절을 보면 그런 말씀 나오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과일을 먹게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 결국 궁극적으로는 뭡니까? 실낙원에서 복낙원 되는 거죠. 그 잃어버린 에덴을 이제 되찾는 거지. 잃어버린 에덴을 되찾아서 거기에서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고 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 그 영생. 그런데 이제 그 천국에는 그런 생명나무 실과가 즐비하다는 거예요. 생명수 강가에 생명나무 실과가 즐비해서 언제든 우리가 원하면 그걸 마음껏 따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생을 보장하는 세계. 그게 이제 천국이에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선악과, 하나님이 창설하신 에덴에는 그 생명나무뿐만 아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고, 거기에 이제 선악과라는 열매가 열렸는데 하나님이 그걸 금하셨습니다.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clears throat> 선악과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할 말이 나름대로 다 있습니다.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선악과가 어디 은밀한 곳에 있었던 게 아니고 동산 가장자리에 있었던 게 아니고 중앙에 있었다. 그 유혹은 항상, 시험은 항상 우리의 삶의 현장 한 복판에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납니다. 살아가면서 항상 우리는 그 두 나무, 어느 나무를 택할 것인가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단에 대해 하나님은 항상 책임을 물으십니다. 우리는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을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선과 악을 알게 되죠.
눈이 밝아졌다. 눈이 밝아졌다라는 말은 무슨 시력이 좋아졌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범죄하기 전에는 범죄의 세계를 모르잖아요. 마약을 하기 전에는 마약의 그 아주 치명적인 그 유혹의 세계를 모르잖아요. 그러나 마약을 한번 하고 나면 안단 말이야. 이게 문제잖아요. 그걸 하면 그건 파멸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죽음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잖아요. 왜? 그 세계를 알아버렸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는 부끄럽지 않았어요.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부끄러움이 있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잘못한 게 없으니까. 치부가 없으니까. 범죄함으로써 죄를 알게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선과 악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몸을 가렸다고 하잖아요. 무화과나무 잎사귀로 치마를 엮어 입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치부를 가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악과를 범하기 전에는 그럴 이유가 없었죠. 부끄러움이 없었으니까 숨거나 자기를 가릴 필요가 없었던 거죠. 결국 선악과를 범함으로써 죄를 짓게 됐고 그 죄가 하나님 앞에서 치명적인 부끄러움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숨었고 몸을 가렸습니다. 눈이 밝아진다는 얘기는 바로 그런 뜻입니다. 몰랐던 세계를 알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선과 악을 비교하게 된 거예요. 아무리 벗었지만 그게 부끄러울 이유가 없었죠. 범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구린 구석이 없었으니까. 그런데 범죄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은 다시 없이 부끄러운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몸을 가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무서워서 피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할 이유가 없었죠. 잘못이 없었을 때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죄를 범하고 나자 하나님이 무서워진 거예요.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 해야 될 대상으로 여긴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달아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 선악과의 배후에는 사탄이 숨어 있어요. 사탄은 어떻게든 우리로 하여금 선악과를 범하게 합니다. 우리를 미혹해서 선악과를 범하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달아나게 해요. 하와가 선악과를 범하는 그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6절을 보면 뭐라고 하느냐면, 여자가 그 나무를 뭐라고 했어요? 본즉 보았다. 보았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이게 안목의 정욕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유혹은 눈으로부터 와요. 광고 효과가 그거잖아요. 광고가 최대한 노리고 공략하는 게 바로 안목의 정욕이잖아요. 눈을 어쨌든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림이 좋아야 됩니다. 아니, 자동차 선전하는데 왜 여자가 미녀가 등장하냐고. 터무니없잖아요. 자동차하고 미녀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미녀가 무조건 등장한단 말이죠. 응? 어쨌든 눈을 유혹해야 되니까. 안목의 정욕을 자극해야 되니까. 아무런 함수가 연관도 없는 자동차에 미녀를 등장시킨단 말이죠. 그건 자동차는 덩치가 크고 비싸니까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이제 유혹하는 거죠. 그런데 그건 맞아요. 그거는 아주 그 광고 효과의 그 어떤 정수를 이제 꿰뚫어 본 거죠. 심리적으로도. 왜냐하면 모든 유혹은 눈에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안목의 정욕에서부터 시작되니까. 무조건 눈을 자극하고 눈을 공략해야 그들이 노리는 그 최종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죄로부터 자신을 지키려면 눈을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눈을. 눈 단속을 잘해야 된다는 거죠. 사탄이 하와를 역사상 처음 유혹할 때도 바로 그 눈을 공략한 겁니다. 딱 보니까 너무너무 그럴듯하게 보인 거예요. 너무너무 유혹적으로 보인 거죠. 그런데 마귀가 그렇게 비치게 한 거예요. 그 눈에. 자, 눈을 유혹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원했다는 거예요. <laughs> 원했다는 거죠. 아, 저거 갖고 싶다. 따먹고 싶다. 눈을 유혹을 하니까 그 마음이 움직이더라는 거예요. 마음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 다음에 마음의 정욕. 그 눈을 유혹하면 반드시 마음이 동하게 돼 있다. 아, 저거 갖고 싶다, 뭐 따고 싶다. 바로 그거 아닙니까? 여기 보면 먹음직해 보이고, 뭐 보암직해 보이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고, 그래서 저걸 기어이 따고 싶다. 그래서 마음이 동했다는 거죠. 그 다음 뭐예요? 취했다는 거예요. 다 땄다는 거죠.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었다. 그러니까 눈을 유혹하니까 마음이 동하고, 마음이 동하니까 결국은 참지 못하고 땄다는 거예요. 그걸 취했다는 거죠. 선전 전략이 바로 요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와가 선악과를 범하고 또 아담에게도 선악과를 권함으로써 결국은 동반 타락.